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해가지고 피부 온도를 평가해본 결과 가온 전에 비해 가온 후 진정크림, 진정 마스크 부위 각각 12%, 11%의 온도 증가를 확인하였습니다. 진정크림이랑 진정 마스크를 각각 피부에 올려놓은 직후 피부 온도를 확인해본 결과 진정크림은 약 13%, 진정 마스크는 약 19%의 온도 감소 효과, 즉 열 진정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번에는 붉은기 Visia-CR의 RBX red 이미지를 이용해서 붉은기 변화를 확인해본 결과 가온 전에 비해 가온 후 진정크림, 진정 마스크 부위 모두 약 13% 붉은기가 증가를 했습니다. 진정크림과 진정 마스크 도포 후 10분이 지난 후의 피부 붉은기를 평가했을 때 진정크림은 약 15%, 진정 마스크는 약 22%의 붉은기 감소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진정크림이랑 진정 마스크 모두 효과가 있었어요. 사실 결과적으로는 진정 마스크가 수치상으로는 좀 더 열진정, 붉은기 진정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였지만 사실 임상적으로 봤을 때 이 제품이나 이 제품이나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데일리 케어 관점에서 즉각적인 진정 효과를 원하신다면 크림을, 스페셜 케어 관점에서 즉각적인 진정 효과를 원하신다면 마스크 제품을 사용해보시는 게 어떨까요?